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오 장입니다. 일 절부터 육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내 아들아, 내 지혜에 주의하며 내 명철에 네 귀를 기울여서 근신을 지키며 네 입술로 지식을 지키도록 하라. 대저 음녀의 입술은 꿀을 떨어뜨리며 그의 입은 기름보다 미끄러우나 나중은 쑥같이 쓰고 두 날 가진 칼같이 날카로우며 그의 발은 사지로 내려가며 그의 걸음은 스올로 나아가나니 그는 생명의 평탄한 길을 찾지 못하며 자기 길이 든든하지 못하여도 그것을 깨닫지 못하느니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듣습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잘 깨달아 알게 도우시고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대로 잘 믿고 따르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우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에서는 특별히 음녀의 유혹을 경계할 것을 하나님이 명령하고 있어요. 음녀가 무엇은, 무슨 유혹을 합니까? 음행의 유혹을 하죠. 간음의 유혹을 합니다. 음행, 간음이 무엇입니까? 부부 관계를 떠난 모든 것이 음행이고 간음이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생각으로도 말로도 행동으로도 우리가 음행에, 그 간음에 죄를 짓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오늘날 대한민국이 복을 받지 못하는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음행이 횡행하는 것 때문이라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한 해의 낙태 건수가 보통 삼십에서 사십만 건이라고 합니다. 어, 이것이 실제로 그런가? 실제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한 해에 삼십만 명, 사십만 명의 태아들이 이제 목숨을 잃는 거예요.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원치 않는 임신이니까 이제 낙태를 하는 거죠. 그런데 왜 원치 않는 임신이겠습니까? 대부분이 음행으로 인한 임신이기 때문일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대한민국의 음행이 이렇게 많고 또 그 음행의 그 음행을 감추기 위해서 마치 다윗이 밧세바와 음행한 것을 감추기 위해서 그 밧세바의 남편 우리아를 죽인 것처럼 이제 음행을 한 자들이 자신들의 음행을 감추기 위해서 뱃속에 있는 태아를 죽이고 있는 어, 현실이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기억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음행이 횡행하기 때문에 대한민국이 더 이상 발전하지 못하고 하나님으로부터 큰 복을 받지 못한다라는 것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정치적인 문제에 관심을 기울여야 돼요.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이 정치에 적극 참여하고 올바로 하나님 말씀에 근거해서 정치를 이끌어 나가게 해야 됩니다. 또 동시에 그리스도인들은 어, 정치 영역뿐만 아니라 사회, 교육, 문화 모든 영역에서 빛을 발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어떻게 살아갈 때 가장 복된 것인지를 분명히 알려주어야 됩니다. 그래야 대한민국이 복되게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믿어야 됩니다. 오늘날에 정말 그 부부관계를, 합법적인 부부관계를 떠난 모든 것이 음행이고 간음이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날 정부에서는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에 반대가 되는 그러한 가정을 이제 동성 결혼을 인정하고 또 동성 가정을 인정하려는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가정을, 가족을 그림을 그릴 때 거기에는 남자 아빠, 여자 엄마, 그리고 자녀들이 있어요. 그런데 이제는 어떻게 그립니까? 어, 엄마 아빠가 남자 여자가 아니에요. 남자 남자가 엄마 아빠이기도 하고 여자 여자가 엄마 아빠이기도 한 그러한 가정의 그림들이 많이 이제는 전파되고 있습니다. 참으로 통탄할 일이라는 것을 우리가 어, 기억하고 정말 그리스도인들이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질서를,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를 위해서 힘써야 되고 그것을 증거해야 되는 것입니다. 어, 오늘 일 절, 이 절에 보게 되면 이제 다윗이 솔로몬에게 말을 하는 거죠. 내 지혜에 주의하며 내 명철에 귀를 기울이라. 어, 이렇게 다윗이 솔로몬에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그러면 이게 다윗이 자신의 개인적인 가치관, 자신의 어떤 개인적인 인생관을 솔로몬에게 주입하는 것이냐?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다윗이 솔로몬에게 가르쳐준 지혜, 명철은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명철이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근데 왜 다윗이 내 지혜, 내 명철이라고 했냐? 다윗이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 것으로 삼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다윗의 뜻이 된 거예요. 하나님의 명령이 다윗의 명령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다윗 것, 다윗 자신의 것으로 삼았기 때문에 다윗이 솔로몬에게 전할 때 자신의 말이죠. 자신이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자기의 것으로 삼았기 때문에 내 말이다, 내 명철이다 라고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믿고 따를 때 그 말씀을 내 것으로 삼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말이 돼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내가 생각해야 되고 말하고 행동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성경을 통해서 알려주신 뜻이 내 뜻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는 말들이 하나님의 말씀과 다른 헛된 그러한 말들을, 생각을, 행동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른 말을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른 생각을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른 행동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특별히 다윗은 이제 음녀의 유혹에 주의하라 라고 이렇게 솔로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음녀의 유혹은 이 앞에서도 말씀드린 대로 합법적인 부부관계를 떠난 모든 음란한 행위들이죠. 모든 간음을 포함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음녀의 유혹을 우리가 어, 맞서서 그 음녀의 유혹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자신의 몸과 마음을 삼가해야 되는 거예요. 절제해야 되는 것입니다. 주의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입술로 하나님의 말씀을 말해야 됩니다. 우리의 입술로 헛된 음행에 더럽고 추한 그 악한 사상을 말해서는 절대로 안 되는 것입니다. 항상 우리는 마음의 진리를, 하나님의 말씀을 새기고 그 말씀에 근거한 말을 해야 되는 거예요. 다윗이 생각으로도 말로도 주의해라. 너의 몸을 절제해라. 주의해라 라고 다윗이 이렇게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그 주의하고 삼가해야 되는 이유는 그 음녀의 유혹이 아주 교묘한 유혹이고 아주 달콤한 유혹이고 거절할 수 없이 아주 그 인간에게 육체적으로 쾌락을 주는 유혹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삼 절에 보게 되니까 대저 음녀의 입술은 꿀을 떨어뜨리며 그의 입은 기름보다 미끄럽다 그랬어요. 얼마나 그 음행의 유혹이, 간음의 유혹이 얼마나 그 참 달콤한지 꿀을 떨어뜨린 것 같고 기름보다 미끄럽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의 생각을 지키고 그의 말을 지키고 그의 행동을 지키지 않으면, 삼가하지 않으면 그 꿀을 떨어뜨리는 그 기름보다 아주 더 미끄러운 음녀의 유혹에, 음행의 유혹에, 간음의 유혹에 넘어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날도 그렇죠. 음행을 하는 사람들을 보세요. 울면서 음행하고 억지로 마지못해 음행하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그러지 않아요. 다 좋아서 기뻐서 거기에 참된 행복이 있는 줄 알고 자원해서 음행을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마음을 지키고 우리 생각을 지키며 우리 말을, 입술을 지키고 우리의 행동을 지켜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그 음녀의 유혹에 빠지지 않는 거예요. 음녀의 유혹이 지금 당장은 꿀과 같이 아름답고 음녀의 유혹이 정말 지금 당장은 기름같이 미끄럽지만 결국은 그 음녀의 유혹의 끝은 어떤 끝입니까? 거기에는 쑥같이 쓴 비참함이, 무서운 형벌이 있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두 날 가진 칼같이 무서운 형벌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음녀의 오 절에 보게 되면 음녀의 발은 사지, 죽음에 예, 그 무덤으로 내려가게 하는 발이에요. 음녀의 발걸음이 우리를 기쁘게 하고 즐겁게 하고 우리를 위로하는 발걸음인 줄 알았더니 알고 보니까 그 음녀의 발이, 음녀의 그 길이 죽음의 무덤으로, 스올로, 스올은 이제 죽은 자들이 가는 장소죠. 무덤이죠. 그 무덤으로 우리를 끌어내리는, 인도하는 발걸음이라는 거죠. 육 절에 그는 생명의 평탄한 길을 찾지 못하며 자기 길이 든든하지 못하여도 그것을 깨닫지 못하느니라 그랬어요. 여러분, 음행을 하잖아요. 그 음행하는 남자가 나를 기쁘게 하고 나를 복되게 할 것 같죠? 음행하는 그 여자가 나를 기쁘게 하고 나를 복되게 할 것 같죠? 절대로 그러지 않습니다. 그 음행하는 남자, 그 음행하는 여자는 나를 죽음으로 끌고 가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거기에는 생명의 평탄한 길이 없습니다. 그거, 그 길은 든든한 길이 아니고 정말 어, 당장 지옥에 빠지는 길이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오늘날 신문, 방송, 영화 이런 걸 보세요. 간음을, 음행을 아름답게 포장을 합니다. 그래서 어, 사람들이 아, 어, 사람들이 저렇게 사는구나, 나도 저렇게 살아도 되는 것 아닌가 하는 그러한 아주 헛된 그 참 무서운 그러한 속임으로 속여서 그 죄를 짓고자 하는 마음을 갖게 하는 거죠. 속지 마십시오. 드라마나 영화는 드라마일 뿐이고 영화일 뿐이에요. 그것은 실제적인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렇게 음행해서 그렇게 복되고 기쁘게 살아간다라는 거 거짓말입니다. 하나님이 다 지켜보고 계세요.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은 정말 감찰하십니다. 우리의 생각과 말과 행동을 감찰하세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선을 행했을 때 상을 주시고 악을 행했을 때에는 공의로 심판하신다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영화를 만드는 그 작가, 그 감독, 그러한 잘못된 죄된 것을 좋아하고 죄된 것을 조장하는 그 사람에게 왜 우리가 어, 그 사람의 생각에, 그 악행에 우리가 동조하고 함께 죄를 져야 되는 것입니까? 그 영화를 만든 작가나 감독이 뭐 우리를 살려줄 수 있겠습니까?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러한 헛된 영화들, 헛된 드라마들 다 거짓된 것이고, 그렇게 예, 거기에 빠져서 우리도 그렇게 뭐 저렇게 살 수 있는 것 아닌가, 뭐 살아도 되는 것 아닌가라는 잘못된 생각을 갖지 말아야 됩니다. 간음하지 말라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칠계명을 우리는 마음에 깊이 새겨야 되는 것입니다. 합법적인 부부 관계를 벗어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정말 우리가 기쁨을 누리기를 원하고 즐거움을 누리기 원하잖아요.
하나님이 정하신 합법적인 부부관계를 벗어나지 마시기 바랍니다. 참된 평안이 있어요. 참된 기쁨이 있습니다. 가정이 평안하고 부부가 서로 신뢰하게 되고 또 하나님이 그렇게 합법적인 부부 관계를 부부 안에서 서로 사랑하는 것을 하나님이 인정하시고 복을 내려 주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명심해야 되는 것입니다. 음녀에게, 음행하는 남자에게 기쁨이 있고 거기에 복이 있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에게 복이 있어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야 됩니다. 그래서 음행을 미워하고 멀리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진정한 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온통 세상이 음행으로 우리를 유혹을 합니다. 거기에 참된 인간의 가치가 있고 인생에 즐거움이 있는 줄 속이는데 속지 말게 도우소서. 하나님의 명령을 어긴 간음에는 무서운 형벌밖에 없다라는 것을 명심하고 항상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마음을 지키고 생각을 지키고 말을 지키고 행동을 지키게 도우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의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모든 음행을 미워하고 멀리하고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결하고 복된 가정생활하고자 은혜 구하며 돌아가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